지금 뭐 하러 가는 줄 알아?
원장님 차 보러 가시는 구경하러 가는.
맞아요. 차 지금 나와가지고 차 출고 겸 해서.
새 차 보는 거예요?
신차를 보러 가려고.
우와.
딜러 오셨어요. 딜러 지금 화장실 갔어요.
약간 불편해 보이세요?
그렇게 편하진 않아.
이거 씻을 때는.
비닐 아직 안 뜯었는데 운동석은 이렇게 생겼어요.
가격은?
금액이요? 금액은 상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렉서스 LM 500H라는 모델은 최극상의 VIP들을 모시기 위한 의전용 밴으로 나왔고요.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튜닝이나 이런 개조 안 거치고
네. 4인승. 하이브리드죠?
맞습니다.
네.
하이브리드 명가.
사륜이 뭔 줄 알아요? 뒤로도 돈다. 네. 나 신박한. <laughs> 바퀴가 뒤로 돌지. 후진 땐 뒤로 돌지. 후진 땐 뒤로 돌지. 사륜은 이렇게 네 바퀴가 동시에. 보통은 우리나라 차는 전륜차, 앞바퀴만 돌아가. 뒷바퀴는 따라 도는 건데 얘는 네 바퀴가 다 동시에 돌아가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또 직원들이 또 나왔으니까 직원들이 또 구경할 수 있게끔 한번.
네, 편하게 구경하시고.
일단은 운전석은
비닐도 안 뜯어.
비닐 아직 안 뜯었는데 운전석은 이렇게 생겼어요.
근데 스포츠카 기대하셨는데 조금 실망하시는 것 같은데. 차 엄청 커요, 원장님.
한번 타봐요.
우와. 우와. 대박. 대박. 와, 이거 봐. 우와, 어떡해. 영광이야.
편하죠?
네. 원장님. 굉장히 너무 신기해요. 근데 처음에 와, 발도 안 돼.
어, 발이 안 닿네.
두 명만 타는 거예요. 우와, 와, 차는 큰데. 와.
자리는 어때?
너무 좋아요.
좋아? 나도 아직 안 앉아본 거 알지? <laughs> 아, 농담이야. 아, 농담이야, 농담이야. 앉아봐.
아, 너무 좋아.
저희 좀 큰 것도 있잖아요. 저희 스프린터.
스프린터도 있죠. 스프린터도 있는데 이제 그 녀석은 뭐 장점이 있는데 걔는 이제 버스 전용 차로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거. 두 번째는 이제 또 공간이 좀 여유 있는 건데 사실 승차감이 조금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조금 더 승차감에 좀 초점을 맞추고 준비를 한 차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은 잠시 내려주시고요. 네. 자, 잠시 내려주시고.
뒷좌석 같은 경우는 기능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제 왼쪽 편에 보면 이제 recline이나 이런 것들, 그다음에 컵 홀더, 그리고 요거 열어주시면 테이블도 꺼낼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여기서 식사를 하시거나 <laughs> 아니면은 태블릿이나 노트북 놓고 업무를 보실 수도 있고.
이렇게. 진짜. 약간 비즈니스석 1등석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, 딱.
아, 맞아요. 말씀하신 1등석 오토만 시트처럼 다 누워지기도 합니다.
네. 아, 다 누워지나요?
한번 해보시죠. 완전히 눕혀집니다.
와. 약간 불편해 보이세요?
그렇게 편하진 않아.
<laughs> 그래서 등받이 각도라든지 이런
아, 아직은
적응이 안 됐어.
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절해 주시면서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.
이렇게 네이처 자세 하나만 쓰면 시술.
<laughs> 이거 씻을 때 느낌인데 진짜.
아직 익숙진 않고. 이것도 열리나요?
열리진 않습니다.
아, 열리진 않고 커버만 열리고.
커버만 열리고.
원장님 비닐은 언제 떼실 거예요?
비닐? 떼고 싶어요?
아니, 원장님 떼는 거 보고 싶어요.
아, 아니 난 안 떼도 되니까 떼줘. 나 귀찮아 이런 거.
진짜예요?
빨리 비닐 떼.
원래 이때가 제일 기쁘잖아요. 그니까요. 내 차도 아닌데 왜 이렇게 기뻐. 갑니다. 제 차요?
가격은
금액이요? 금액은 2억 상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맞죠?
맞습니다. 1억 9,600만 원.
네. 네.
거의 2억이네요.
이게 6인승은 또 싸요. 1억 5천 정도?
맞습니다.
6인승 1억 5천인데,
10월에서 11월 1억 5천.
네, 6인승 싸고 4인승 오히려 비싸요.
구두 주걱 얼마일까요? 맞춰보세요. 원장님 안경 가격 못 맞췄잖아 저번에. 얼마일까요? 이번에 맞출 수 있는 기회.
못 맞추겠어요.
대충.
뭐 몇십만 원 하지 않을까요? 몇백이에요?
아니야, 몇백은 아닌 거.
아니요.
한 100만 원이래. 이거 몇 개 합쳐서 우산이랑.
우산이랑?
우산이 여기 꽂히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와, 비싸다.
또 실 사용 후기는 내일 아침에 바로 쓸 거라서 내일 새벽에 쓸 거고.
주로 공항 가실 때 쓰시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공항 가거나 아니면 이제 골프장 갈 때 주로 쓰고, 그리고 이제 새벽에 골프를 치고 이제 진료를 보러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잠을 자는 게 되게 중요해요, 차 안에서. 그래서 양질의 수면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박수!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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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업무로 복귀하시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정말 편하디 편한 차를 한번 뽑아봤는데, 일단은 제가 내일부터 좀 주행을 해보고요. 물론 이제 뒷자리 chauffeur driven 차량이죠. 이거는 이제 chauffeur driven 차량의 끝판답게 실사용기를 한 한 달 정도 해보고 나서 다시 이제 결과를 말씀드릴 텐데, 일단은 뭐 워낙 인테리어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워낙 훌륭한 차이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. 감독님이 차를 샀는데 뭔가 텐션이 1도 없다라고 하는데, 요즘 저는 차에 대한 텐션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해요. 네. 하지만 또 저를 설레게 할 차가 언젠가 또 나타나겠죠. 그때까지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오프라이드 오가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